대한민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스텔스 전투헬기가 공개되며 세계를 놀라게 했다. 미국과 중국은 한국의 첨단 헬기 기술에 큰 충격을 받았으며 한국의 군사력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 우리 군은 기존의 코브라 전투헬기를 개량하지 않고 퇴역시키기로 결정하고 이를 대체할 국산 전투헬기 개발에 나섰다. 이번에 공개된 헬기는 한국 최초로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AFCS를 탑재하여 무인화 운용이 가능하다. 이는 한국의 방산 기술이 전 세계적인 수준으로 도약했음을 의미하며 특히 유무인 복합 전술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한국의 방산 기업들은 K-웨이브 무인기와 결합하여 한국형 전투헬기의 화력을 극대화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이 공개되자 헬기의 성능 재원이 기존의 상식을 뛰어넘는다는 평가가 나왔다. 한국형 전투헬기는 2200에서 2500마력급의 고성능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는 기존 바이퍼 공격 헬기보다 강력한 기동성을 보장한다. 또한 30mm 기관포, 공대공 미사일, 5세대급 대전차 미사일 천검 등의 무장을 장착할 수 있다. 특히 무장창에는 4발의 대전차 미사일과 함께 무인 드론을 탑재할 가능성이 제기되며 이는 미래 전장에서의 압도적인 전투력을 의미한다. 국산 전투헬기는 KF-21 보라매 전투기와의 협력작전을 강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새로운 K-링크 데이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공군과 육군의 정보 공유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전망이다. 이러한 첨단 기술이 적용된 전투헬기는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최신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지난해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도 차세대 전투헬기 개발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음을 공개했다. 특히 미군의 아파치 헬기를 벤치마킹하여 한국 지형에 최적화된 국산 전투헬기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한국이 수리온 개발 이후 곧바로 차세대 헬기 개발에 나서는 것이 과연 가능할지 의문을 제기했다. 이에 대한 논쟁이 군 내부에서도 벌어졌으며 기존 헬기 개량과 신형 헬기 개발을 놓고 다양한 의견이 대립했다. 결국 일부 블랙호크 헬기를 개량하는 한편 수리온 성능 개량과 차세대 헬기 개발을 동시에 추진하기로 결정했다. 이 과정에서 2030년대까지 블랙호크를 대체할 새로운 헬기 개발이 공식적으로 추진되었다. 국산 전투헬기가 성공적으로 개발될 경우 한국군의 전력은 획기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차세대 헬기 개발이 실패할 경우 한국군의 미래 전략에 심각한 차질이 발생할 수도 있다. 개발에 필요한 막대한 자금과 기술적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일부 전문가들은 한국이 차세대 헬기 개발을 무턱대고 추진했다가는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러나 KF-21 보라매의 성공 사례를 고려하면 철저한 계획과 기술적 준비가 병행될 경우 성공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평가도 나온다. KF-21 개발 초기에도 많은 회의적인 시각이 있었지만 결국 한국은 세계적인 초음속 전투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 현재 한국이 진행 중인 차세대 헬기 개발도 KF-21과 같은 방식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도출할 가능성이 크다. 지난해 한국은 ADX 2022에서 FVL 사업의 결과물인 SB1 디파이언트와 유사한 수직 이착륙기 개발 계획을 발표했다. 이와 함께 국산 스텔스 전투헬기 설계 모델을 공개하며 본격적인 개발 의지를 세계에 알렸다. 이에 따라 향후 한국의 방산 기술이 세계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이 스텔스 전투헬기를 성공적으로 개발한다면 미국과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군사균형에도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한국군의 독자적인 전력 강화가 가속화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동북아 군사력의 판도가 재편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이번 한국의 발표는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니라 세계 군사기술을 선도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한반도 유사시 북한 기계화 부대와 특수전부대 등을 공중에서 제압할 신형 공격 헬기가 모습을 드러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26일 소형 무장헬기 미르온 양산 1호기를 육군에 인도했다고 밝혔다. 미르온은 용을 뜻하는 미르와 숫자 100을 뜻하는 온위 합성어다. 용맹하게 100% 임무를 완수한다는 의미다. LAH는 노후한 육군 500MD와 AH-1S 공격 헬기를 대체하는 국산 헬기로서 수리온 수송헬기에 이어 두 번째로 개발됐다. 오는 2031년까지 160여 대가 전력화될 예정이다. 양산 1호기를 포함한 초도 생산 물량은 항공학교에 배치되어 조종사와 정비사 양성에 쓰인다. 나머지는 일선 항공부대에서 운용한다. 오랜 기간 육군에서 쓰이며 잠자리 헬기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500MD, AH-1S를 대체하는 LAH는 첨단 기술과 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육군 항공 전력의 질적 강화에 큰 도움이 될 전망이다.
조립 까다로운 LAH, 경험 신기술로 극복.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생산하는 LAH는 조립 과정이 까다로운 기종으로 꼽힌다. 수리온 헬기는 병력 수송용으로 쓰이는 만큼 내부 공간이 상대적으로 넓다. 무장체계를 장착하지 않으므로 탑재 장비도 LAH보다 적다. LAH는 수리온보다 크기가 작고 내부 공간이 좁다. 협소한 공간에 전자통신항법 생존 장비와 20mm 기관포와 탄약, 천검 공대지 미사일과 사격 통제 체계 등을 추가로 탑재해야 한다. 이 많은 장비들을 기체 내부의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배치해야 한다. 설계와 제작 측면에서 LAH가 수리온보다 더 어려운 이유다. KAI는 수리온 개발 생산 경험을 토대로 LAH 제작을 진행했다. 10여 년에 걸친 수리온 양산 사업과 소방경찰 등의 관용 헬기 생산을 통해 KAI는 헬기 생산에 필요한 경험과 기술 인력을 확보했다. LAH 개발 제작 과정에서 수리온보다 발전된 기술이 반영된 이유다. LAH는 KAI가 제작한 9,000여 개의 부품과 6,200여 개의 구매품을 12만여 개의 fastener, 2개 이상의 물체를 기계적으로 결합하거나 부착하는 장치로 연결해서 제작한다. 수리온은 전방동체의 복합재를 반영했는데 LAH는 중앙동체와 전방동체, 후방동체가 복합재로 제작됐다. 항공기 동체 경량화를 통한 연료 효율 극대화를 위해 복합재를 많이 사용하는 현대 항공기 제작 트렌드를 반영했다는 평가다. 헬기의 핵심 구성품인 메인 기어박스는 동력을 전달하는 기어장치가 내장된 상자형 프레임이다. 구동축을 회전시켜 메인 로터를 가동해 양력을 얻는 데 필요한 동력을 전달한다. 국내 항공산업에선 경험이 부족한 기술 분야 중 하나다. 이에 따라 수리온은 외국 업체에서 제작한 메인 기어박스를 구매해서 장착했다. 반면 LAH는 외국 업체에서 구성품을 구매해 KAI에서 조립한 후 점검 작업을 거쳐서 탑재하고 있다. 이를 통해 메인 기어박스 조립 및 점검 기술을 확보하게 된다. 현재 KAI는 메인 기어박스 구성품 개발을 통해 원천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계획을 추진 중이다. LAH 후방 동체 끝은 LAH가 다른 헬기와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 부분이다. 헬기는 기체 후방 동체 끝에 테일 로터를 장착한다. 이를 통해 헬기의 비행 안전성을 확보한다. 수리온도 테일 로터를 적용했다. 반면 LAH는 복합재로 제작된 ducted fan을 설치하고 그 안에 테일 로터와 기어박스를 탑재하는 형태를 적용했다.
헬기의 tail rotor가 저공 비행을 하다가 나무나 전신주 등에 부딪히면 비행에 치명적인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Ducted fan은 tail rotor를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Ducted fan이 제 역할을 하려면 tail rotor의 날개와 ducted fan 사이의 간격이 수 mm로 유지되어야 한다. 이를 위해선 ducted fan 내부 직경이 균일하게 설정되어야 한다. 높은 정밀도가 요구되는 이유다. LAH 조립 과정은 구조 조립과 최종 조립을 거친다. 기체 형상을 제작하는 구조 조립은 단위 부품들을 조립하면서 조종석이 있는 전방 동체, 꼬리를 구성하는 후방 동체, 전후방 동체를 연결하는 중앙 동체를 만든다. 전방 중앙 동체를 서로 결합하면 최종 조립 과정으로 넘어간다. 최종 조립에선 후방 동체를 결합하고 엔진, 유압, 전기, 항공전자, 동력전달 계통 등을 장착한다. 최종 조립 이후 70종 이상의 기능시험 절차서에 따라 구성품 기능 점검을 한다. 동일한 점검 절차에 대해 생산작업자, 품질검사원, 정부기관 담당자까지 3번이 반복된 검사를 거친다. 점검에서 이상이 없다고 판단되면 외부 도장을 진행하고 헬기 기체 상부에 메인 로터 날개, blade를 장착한 뒤 시험 비행에 나선다. 시험 비행은 실제 비행 과정을 통해 성능을 점검한다. KAI 소속 조종사가 진행하는 생산 비행을 하고 문제가 없으면 육군 조종사의 수락 비행을 거친다. 이후 군에 기체를 납품한다. KAI는 양산 1호기 납품을 계기로 LAH 양산 체계를 확고히 하는 한편 LAH를 기반으로 특수작전 공격 헬기, 지휘통제 헬기 등의 파생형을 개발해 해외 시장에 진출한다는 방침이다. 8km 거리 표적도 타격. LAH는 조종사 2명이 나란히 앉는 조종석을 갖추고 있다. AH-1S 나 AH-6 사이와는 대조적인 부분이다. 예전에는 헬기 조종사가 지상 표적을 눈으로 보면서 사격했다. 지상 대공사격에 피탄될 위험을 낮추려면 피탄 면적을 줄여야 했다. AH-1S 나 AH-6 사이처럼 조종사가 앞뒤로 앉는 조종석을 만들게 된 이유다. 하지만 적 지상부대의 시야에서 벗어나서 공격하게 되면 사정은 달라진다. LAH는 비가시선에서 표적을 공격하는 국산 천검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한다. 사거리가 8km 이상으로 알려진 천검은 무인기나 지상 수색부대 등에서 표적 정보를 받으면 먼 거리에서도 미사일을 쏠 수 있다.
천검은 미사일 내부에 탐색기와 데이터링크를 갖추고 있다. 탐색기가 송신하는 영상은 데이터링크를 통해 조종석 화면에 전달된다. 조종사는 화면을 통해 표적을 재지정하거나 기존에 설정된 표적으로 미사일을 유도할 수 있다. 발사 전에 포착된 표적을 향해 천검을 쏜 뒤 데이터링크를 절단할 수도 있다. 이는 헬기가 천검 발사 직후 안전한 공역으로 이동해서 미사일 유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